하루의 시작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부자 되고 싶은 분들, 아니면 또 부자인데 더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부자는 아닙니다. 어, 부자 되세요라는 말과 함께 말씀을 시작하면요, 사람들이 어? 이게 뭐지? 부자 되는 방법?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혹시 또한 어, 어 이거 목사님이 낚시네? 라고, 낚였네? 라고 하는 분들, 또 젊은 청년들이 있다 그러면 죄송합니다. 아, 분명 부자 된 메시지지만 부자 되세요라는 것은 우리가 물질의 부자 보다 우리가 영생을 구하는 부자 청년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 그러나 여러분 뭐 혹시 낚시 걸렸네 하고 생각하고 그냥 어, 나가지 마시고 한번 잠깐 들어보세요. 성경에서는 부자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 텐데요. 성경에서는 부자 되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부, 부자는 구원 못 받는다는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어, 부자는 구원받기가 쉽지 않아, 영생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오늘 이따 좀 이따 볼 때 말씀 가운데 있게 되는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게 되면요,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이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은요, 한 관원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게 되면 한 관원이 있게 되는데, 이, 아니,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은 어, 마가복음 또 마태복음 다 똑같이 있습니다. 똑같이 이제 이 세 복음서에 똑같이 기록한 거 이 부자 청년의 그 메시지인데요. 한 관원이 물어요. 어, 선한 선생님, 예수님께 물었어요. 선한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근데 이 청년은 부자였는가 봐요. 그에 앞서서 먼저 예수님께서 왜 나보고 선하다 하느냐? 선한 분은 한 분밖에 없다. 그러고 말씀하시면서 선한 사, 사람의 기준이 되는 또 계명을 지켰느냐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부자면서도 참 선한 사람이고 싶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참 어, 오블리스 노블리제를 그 실천한 사람이 오고 싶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계명을 지켰냐 보니까 다 지켰다고 그래요. 뭐 구약에 나오는 모든 율법을 지키는 건 대단한 거죠. 뭐 부모에 공경하는 거, 또한 뭐 그 율법 속에 나오는 모든 것들까지 다 이제 지켰다고 그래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어, 내가 한 가지가 없다는 거예요. 이 한 가지가 없다는 것은 이 청년이 어, 부자였는데 음, 참 부자가 되시고 싶었던가 봐요. 영생에 대한 것들을 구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참 선생님이요, 선한 것을 구하고 싶은데 한 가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시면서 어, 내가 한 가지가 없는데 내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아, 이 관원은 부자였는데 근심하였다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자였는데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근심하였다 그랬습니다. 어, 선한 부자가 되고 싶었던 이, 이, 이 관원, 또한 그 영생을 얻고 싶었던 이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내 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부자를 성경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겁니다. 어, 성경에는 무조건 다 가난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가난, 부자 되라, 되라는 거예요. 부자 되는데, 음, 구원 얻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만큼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재물이 있는 자가 얼만큼 구원 얻기가 어려운지를 이제 성경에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어, 그 누가복음 십팔, 아, 십팔 장 말씀에 보게 되면, 그리고 이제 그 말씀 속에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은 뭐냐면요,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는 겁니다. 부자 되라는 것은 뭐냐면 육신의 삶도 부자 되세요. 그러나 인생의 삶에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삶, 내생의 삶에서 참 부자가 참 부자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참 부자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이 참 부자가 되는 내생의 삶의 참 부자는 어떻게 결정되느냐 하면 인생의 삶이 결정하는 거예요. 인생의 삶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생의 삶의 부자와 가난이 나눠지게 돼요. 여러분, 육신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욕심 있죠? 부자 되고 싶죠? 부자 안 되고 사-, 싶은 사람 없죠? 근데 부자 됐다면 내 생에도 부자 되고 싶은 욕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 보-, 보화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인생에 따라 살 때. 근데 나눠주라는 거예요. 베풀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럼 부자 된다는 것인데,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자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부자 된다는 것에 있을 때, 어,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셨죠. 어, 재물 있는 자는, 어, 재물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낙타가 바늘길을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어요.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물어요. 자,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어, 재물을, 재물을 있는 자는, 이렇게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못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렵다 그랬어요. 그리고 낙타가 바늘, 낙타가 바늘길 들어간다는 어원상 문제가 있다는 것, 또 어원, 언어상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 하나 이제 논의가 되고 있다는 걸 알고, 알지만 그냥, 그냥 그 이미지를 볼게요. 왜냐면 그게, 이게 포커스가 아니거든요. 낙타가 바늘길 들어가는 것이 포커스가 아니에요. 낙타가 바늘길만큼 들어가는 건 좀 어렵다는 것이 포커스지, 낙타가 바늘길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코끼리가 바늘길 들어가도 그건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렵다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물질을 가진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거룩해야 되고 하나님 더 가까이 가야 되고 예배해야 되고 헌금하고 헌신해야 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사랑해야 되고 율법을 다 지켰다는 거 그거 넘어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율법이 넘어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지키기 어렵고 힘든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로 타락하고 물질 때문에 교회를 흔들고 물질 때문에 사람을 피폐하게 만드는 걸 너무 많이 봐요. 세상은 그렇게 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렵다는 거야. 하나님의 보화를 쌓으라는 거야. 어, 그러면서 어렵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어요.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니까 물어요. 그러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라는 것이 공통적인 메시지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똑같이 그 말씀하셔요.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하셔요. 여러분들을 부자 삼아주세요. 그 부자의 삶을 통해서 내세에도 부자 되기를 원하세요. 아니 여러분 내세에도 부자 되세요. 인생에 또 이 부자의 욕심이 있으면 왜 내세에 욕심이 없어요? 그 욕심이 내세에 보화를 쌓는 욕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생에 때 욕심 없는 사람은요, 부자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은요, 내세에도 욕심 없어요. 왜? 부자의 삶에 대한, 내 풍요로운 삶에 대한 어, 나의 기억이 없는데, 내 즐거움이 없는데, 내세의 부자가 되는 건 인생의 때에 어떻게 사느냐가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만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께 소통하고 교제하는 사람은 내세에 복이 있어요. 하늘나라의 상금을 쌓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만나고 죄 용서받은 사람은 거룩합니다. 거룩한 삶을 유지해요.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해요. 또 하나님 만난 예배 드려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헌신해요. 왜? 예수님께서 친히 어, 대제사장이 되어줌을 통해서 친히 자신 몸을 내어줌을 통해서 먼저 천국에 하나님 우편, 우편한 걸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건, 현금하고 드린다는 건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람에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교회라는 건물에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물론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교회 건물을 쓰여지게 되고 선교에 쓰여지는 건 다 하나님 일들이에요. 하나님 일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는 그냥 건물 형식의 교회의 모습이라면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를 쌓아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친히 대제사장 되어주셔서 제물 되어주셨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알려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귀 프로 승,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 제물 있는 곳에, 제물 있는 곳에 마귀도 함께 역사해요. 어, 두 가지 함께 섬길 수 없는 거예요. 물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어요. 항상 우리 결단할 때가 와요. 그러니까 항상 마귀는 물질 건드리고 우리 건드리고 넘어뜨려요. 거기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늘나라 보물, 보물을 쌓을 수 있어요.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우리에게 항상 은혜 가운데 나눠줘요. 하나님 만나는 선자기를 열어주셨고, 내 죄를 용서하는 제사장 되어주셨고, 마귀를 포로, 포로 해방받게 왕의, 왕이 되어주심을 통해서, 왕이 되심을, 왕이심을 통해서 이 모든 걸 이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천국의 보화가 쌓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부자 되세요. 이 땅에서 부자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부자 되세요. 그 방법 성, 성경 우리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가 부자 된다고 성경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걸 기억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 숙제 드립니다. 숙제라고 좀 말하기 좀 그래서 숙제는 와 그럴 수 있는데 베드로가 똑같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그 말씀 나중에 나오자마자 그 얘기예요. 우리는 다 버렸나이다 그래요. 우리 다 버렸나이다. 근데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그 메시지예요. 이제 어, 아버지와 어, 또한 부모와 이렇게 다 갈라져야 된다. 그만큼 어려운 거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고요. 마태마가복음은 또 나름대로 재미가 있어요. 베드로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는 다 버렸어요. 우리는 부자 될 준비가 되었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저 부자 청년같이 어, 움켜쥐지 않아요. 다 버렸어요. 라고 베드로가 어, 이렇게 반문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부자예요. 천국의 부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부자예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하는 세상에서 부자예요. 베드로는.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부자 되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난 정말 물질의 축복받고 부자 되고 싶은데 오늘 목사님에게 낚였네 라고, 목사님 낚시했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다면 돌이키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 땅에 부자 되길 원해요. 부자 되는 방법이에요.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부자 될 수 있어요. 근데 부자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냐가 내 생에 참된 부자가 될 수 있게끔 열어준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된 부자, 선한 부자, 또 내 생의 부자가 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부터 권면하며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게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혹시 이 말씀 속에 제가 어, 너무 잘못된 말씀을 가르쳤다면 용서해 주시고 부자 되려는 권면이 어, 사람들로 하여금 그 부자로 타락길을 걸어가는 지름길이 되지 않게 인도해 주시고 마귀에 쓰임 받는 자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쓰임 받음을 통해서 인생의 때의 삶을 통하여 인생의 때의 부자의 삶을 통해서 어, 하늘나라에 쌓아지는 참된 세상 내세의 부자들 될 수 있게끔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